우리 빌립보서 2장 볼까요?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입니다. 디모데와 관련되어진 말씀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까지 우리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19절에서 24절. 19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같이 읽습니다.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 하나 되는 방법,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인데, 오늘 그 길을 걸어갔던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모데, 다음 금요일에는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오늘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던 디모데를 오늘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사울과 디모데의 관계가 어떤 관계이고, 또 디모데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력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한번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의 일이 상당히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감옥 안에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참 시간이 길다라는 생각도 들 것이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었을 것인데, 특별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랑은 아주 크고 넘쳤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어떻게 자라는지 어떤 형편에 있는지 알고 싶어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랑은 오고 가는 거잖아요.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사랑해서 그에게 소식도 전하고 위문금도 전하고 또 돈만 보내는 것은 또 사랑이 아닌 것 같이 느껴졌기 때문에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빌립보 교회의 담임 목사를 보내서 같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낸 거죠. 그래서 서로가 마음을 알고 교통을 하고 할 수 있는 그것을 빌립보 교회가 베풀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겠어요? 빌립보 교회는 지금 담당 교역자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궁금한 거죠. 그래서 빌립보 교회의 모든 형편이 궁금해서 디모데를 이제 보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렇거든요. 내가 디모데를 보낼 수 있다? 그것은 그만큼 신뢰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아버지는 헬라 사람이고요. 어머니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헬라고 어머니가 히브리 사람이면 이 사람은 이방인이잖아요. 근데 히브리 민족들은 모계 사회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권위보다 어머니의 권위를 사실은 더 많이 두거든요. 신앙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무리 이방인이어도 어머니가 히브리인이면 자식을 히브리인으로 취급하고요. 거꾸로 아버지가 히브리인인데 어머니가 헬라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자식을 이방인 취급합니다. 왜 그래요? 여러분, 잠언 31장을 보시면 현숙한 여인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머니의 신앙을 자식이 물려받는다라고 하는 어떤 신학의 어떤 철학을 이 히브리 민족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이방 나라에서 이방인으로 태어났는데 어머니 유니게, 외할머니 로이스의 히브리적인 교육으로 믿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용윤 선교사님이 태국어를 상당히 잘하시죠? 태국어를 못하면 선교사로 살아갈 수 없지 않겠어요? 태국에서요. 똑같은 거죠. 디모데가 그 당시에 유명했던 헬라 철학을 완전히 통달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머니, 외할머니의 신앙을 따라서 히브리 신앙도 통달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그 당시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2차 전도 여행 때 디모데를 사도 바울이 만나고 그때부터 동역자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를 낳았다. 여러분, 아들이 되려면요, 이게 부모로서 그렇습니다. 내 눈 하나를 빼어줘야 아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디모데가 믿음의 아들이 되었던 이유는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 디모데가 늘 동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도 동행하고 베레아, 고린도, 에베소, 로마 감옥까지 동행을 했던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안질이, 눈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간질도 있다 그러고 안질도 있다 그래가지고 눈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아마도 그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밝은 빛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은혜를 받을 때는 그러한 또 상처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강력한 빛을 비춰주다 보니까 이 글자가 잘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대필가가 필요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말을 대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5편 이상 대필을 했는데 데살로니가 전후서, 고린도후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다 디모데가 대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비서 역할을 아주 잘한 거죠. 그리고 디모데가 감옥에 갇혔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대신해서 오늘 빌립보 교회도 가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도 사도 바울이 자기를 대신해서 빌립보 교회나 여러 교회로 디모데를 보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뭐가 맞아서 그랬겠어요? 하나님과 그 믿음의 관계라고 할 거예요. 그 신앙, 신학. 예, 신학이 올바르면 신앙이 올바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신학이 둘이 이렇게 맞은 거죠. 그러면 성격적으로는 맞았습니까? 여러분, 성격은요 완전히 다릅니다. 디모데는 성격이 강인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위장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대부분 그렇거든요. 성격이 꼼꼼하고 예민한 사람들은 보통 여기 뭐가 있어요? 위장병이라고 해요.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되죠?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착각하거든요. 성격도 같고 취미도 같고 또 모두 같고 이래야지 하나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달라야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남자와 여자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살 수 있습니다. 취미도 다르고 생활 배경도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하나가 될 수 있고, 한 사람은 적극적이고 한 사람은 소극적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예, 우리가 꼭 뭐가 다 같아야 하나가 된다. 그건 정말 소화적 생각인 것이고 살아가다 보면 다른 것이 같을 수 있다. 그렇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바울은 어떻습니까? 추진력이 강해요. 디모데는 뭐가 강해요? 사고력이 강해요. 바울은 정열적인 사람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면 베드로까지도 아마 나이 차이가 꽤 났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에게 몰아붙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한테는 그런 정열이 있는데 디모데에게는 뭐가 있죠? 자제력이 있습니다. 바울은 일시적인 기분을 따라서 주도적인 인물이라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에요? 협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른데 어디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일에 있어서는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뜻도 같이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도 같이 하는 것이고, 믿음에 대한 관점도 같이 하는 것이고, 삶의 모든 영역을 어떤 방식으로 바라보느냐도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뭐는 틀려요? 성격도 틀리고, MBTI라고 할까? 이것도 다 틀려요. 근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하나가 돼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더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22절 말씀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22절에 보면 21절입니다. 21절에서 22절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어떤 말이 있죠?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고 21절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일을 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은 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디모데를 연단을 시키셔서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로 이끌어 가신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그냥 사도 바울이 그냥 뭐 여러 가지 과정도 거치지 않고 그냥 막무가내로 무지몽매하게 난 디모데 믿을 사람이야 이랬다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는 한 10년 정도 같이 이런 일 저런 일을 하면서 때로는 책망도 해보고 칭찬도 해보고 이런 일 저런 일을 다 맡겨보는 거죠. 근데 디모데에게 있었던 장점이 뭐예요? 성도님들? 진실함이죠. 진실함이요. 네. 그리스도의 일에 있어서는 진실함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을 알아보려면 두 가지 시험을 해보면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돈을 줘보면 안 되는 거예요. 돈을 줘보면. 네. 그 사람에게 돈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쓰는가를 살펴보면 그 사람이 어떤지를 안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칭찬을 해보면 겸손한지 교만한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12년 동안 사도 바울과 함께 지내보니까 디모데를 딱 보았을 때 참 안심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그 진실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맹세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혈서로도 안 됩니다. 근데 오랜 시간을 경험해보고 비로소 그 진실이 증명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를 정말로 사랑하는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죠? 그리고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리트머스 용지로 다 재어 보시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의 마음으로 바꾸어 가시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느 단체나 마찬가지인데요. 지도자도 있고 협력자도 있습니다. 예, 지도자와 협력자가 어떻게 해나가요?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진실된 자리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시겠습니까? 바로 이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